2025년 4월에는 62년 호랑이띠에게 큰 변화와 기회가 찾아옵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뜻하지 않은 귀인이 나타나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좋은 운이 온다고 해서 모든 일이 쉽게 풀리는 것은 아닙니다. 노력 없이 행운만 기대했다가 오히려 기회를 놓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운을 제대로 활용하려면 재물운, 당첨운, 횡재운을 잘 살펴야 합니다. 끝까지 함께하면 4월의 운을 최대로 끌어올리는 방법을 알 수 있습니다. 그 전에 좋아요와 구독을 해주시고 주변 사람들에게 이 영상을 공유하셔서 이달의 운을 더욱 상승시켜 보시면 좋겠습니다. 또한 여러분의 운명을 바꿔줄 운세를 무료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 댓글을 꼭 확인해 주세요. 그럼 62년 호랑이띠의 4월 운의 전체 흐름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큰 변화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4월은 봄의 기운이 강해지면서 새로운 출발과 도전이 필요한 달이지만 올해의 사주와 맞물려 뜻하지 않은 장애물도 함께 작용할 수 있습니다. 4월의 사주는 강한 흙의 기운이 중심을 이루며 이는 62년 호랑이띠가 가진 본연의 기운과 부딪히는 요소가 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기운이 조화를 이루지 못하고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특히 성급한 결정이나 감정적인 대응이 예상보다 큰 손해로 이어질 수 있으므로 신중한 태도가 요구됩니다. 이러한 기운 속에서도 62년 호랑이띠에게 긍정적인 점도 분명 존재합니다. 4월에는 새로운 인연과 만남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중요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큽니다. 특히 인간관계에서 도움을 받을 가능성이 높은데 과거에 인연이 있던 사람들과 다시 연결되거나 예상치 못한 귀인이 나타나 뜻밖의 도움을 받을 수도 있습니다. 오랜 시간 공들였던 일이나 투자한 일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있으며 지혜로운 선택을 한다면 금전적으로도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4월에 반드시 해야 할 것은 계획을 철저히 세우고 신중하게 행동하는 것입니다. 기회가 온다고 해서 무작정 덤벼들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시기이므로 준비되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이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특히 금전적인 문제에서 큰 결정을 내릴 때는 세부적인 부분까지 면밀하게 검토해야 하며 주변 사람들의 조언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인간관계에서 중요한 변화가 예상되는 만큼 평소 소홀했던 관계를 다시 정비하고 좋은 인연을 유지하는 노력이 요구됩니다. 반면 4월에 62년 호랑이띠에게 안 좋은 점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예상치 못한 갈등과 감정적인 기복입니다. 주변 사람들과의 의견 충돌이 자주 발생할 수 있으며 작은 오해가 커져서 관계에 금이 갈 가능성도 있습니다. 또한 체력적인 부담이 커질 수 있는 시기이므로 건강관리에도 신경을 써야 합니다. 무리한 일정이나 과로를 피하고 스트레스를 해소할 수 있는 시간을 가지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충동적인 결정과 무리한 확장입니다. 특히 사업이나 투자와 관련된 부분에서 지나치게 공격적인 태도를 보이면 손실이 클 수 있습니다. 감정적으로 행동하여 관계를 망치는 것도 피해야 하며 자신의 고집을 내세우기보다는 유연한 태도를 유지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또한 건강을 소홀히 하면 예상치 못한 질병이나 부상이 발생할 수 있으므로 몸의 신호를 무시하지 말고 적절한 휴식을 취해야 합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중요한 변곡점이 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좋은 운을 잘 활용하면 새로운 기회를 잡을 수 있지만 신중하지 못하면 예상치 못한 어려움을 겪을 수 있습니다. 결국 운을 활용하는 것은 본인의 선택과 행동에 달려 있으므로 신중한 태도로 상황을 잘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입니다. 다음으로 62년 호랑이띠의 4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4월의 사주는 강한 흙의 기운을 품고 있어 재물운이 일정하게 흐르기보다는 변동이 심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수입과 지출이 평소보다 급격히 오르내릴 수 있으며 예상하지 못한 금전적인 변화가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흐름은 62년 호랑이띠에게 기회가 될 수도 있지만 무리한 지출이나 계획 없는 소비로 인해 금전적으로 어려움을 겪을 수도 있음을 의미합니다. 특히 충동적인 투자나 사업 확장은 예상보다 큰 리스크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 신중함이 무엇보다 중요한 시기입니다. 하지만 긍정적인 측면도 존재합니다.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새로운 재물의 기회가 찾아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오랜 시간 준비해온 일이 결실을 맺을 가능성이 있으며 과거에 해두었던 투자나 사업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인간관계를 통해 뜻밖의 금전적인 기회를 얻을 가능성이 크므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들과의 관계를 더욱 공고히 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단, 지나치게 큰 기대를 품고 성급한 결정을 내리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판단이 필요합니다. 4월에는 반드시 금전 관리에 더욱 철저해야 합니다. 갑작스러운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평소보다 더 신중하게 예산을 세우고 계획적으로 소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주변에서 유혹하는 투자나 사업 제안에 대해 쉽게 마음을 열기보다는 충분한 검토를 거친 후 결정을 내려야 합니다. 또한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금의 흐름을 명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수입이 증가하더라도 이를 무턱대고 사용하기보다는 미래를 위해 적절히 저축하거나 안정적인 자산으로 관리하는 것이 현명한 선택이 될 것입니다. 반면 4월에는 충동적인 금전적 결정이 가장 큰 위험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특히 지출이 평소보다 많아질 가능성이 높은데 이를 제대로 관리하지 않으면 예상치 못한 금전적인 부담을 안게 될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달콤한 말로 접근하는 사람들이 있을 수 있으며 이런 유혹에 넘어가면 오히려 큰 손실을 입을 수 있으므로 주의가 필요합니다. 금전적인 욕심이 지나치면 도리어 큰 위험을 초래할 수 있기 때문에 현실적인 판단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무리한 투자와 과도한 소비입니다. 특히 수익이 보장되지 않은 투자나 확신할 수 없는 금전적 거래에 뛰어드는 것은 매우 위험합니다. 또한 감정적인 소비가 늘어날 가능성이 높은 시기이므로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꼭 필요한 부분에만 돈을 쓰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남의 말을 쉽게 믿고 돈을 빌려주거나 공동투자에 참여하는 것은 피해야 하며 철저한 금전 관리가 요구되는 시기입니다. 결론적으로 4월의 재물운은 기회와 위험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적절한 금전 관리와 신중한 판단이 중요하며 지나치게 욕심을 부리거나 성급한 결정을 내리는 것은 피해야 합니다. 계획적으로 재물을 관리하고 신뢰할 수 있는 관계를 유지한다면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다음으로 62년 호랑이띠의 4월 당첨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는 단순히 운에만 맡겨서는 기대한 결과를 얻기 어렵습니다. 4월의 사주는 흙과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며 이는 재물과 관련된 흐름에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기운이 무조건 좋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적절한 판단과 행동이 뒷받침될 때만 긍정적인 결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당첨운은 우연과 행운에 의존하는 경향이 강하지만 이번 달에는 무턱대고 기대하기보다는 철저한 분석과 계획이 필요합니다. 4월에는 62년 호랑이띠에게 예상 밖의 재물이 들어올 가능성이 존재합니다. 평소보다 작은 기회에도 집중하면 긍정적인 결과를 만들 수 있습니다. 특히 로또나 경품 이벤트처럼 운에 의존하는 것보다는 실력과 노력이 가미된 경쟁에서 행운이 따를 가능성이 큽니다. 예를 들어 경연대회나 공모전 같은 분야에서 좋은 성과를 낼 수 있으며 직장에서 성과급이나 보너스를 받을 확률도 높아지는 시기입니다. 또한 주변에서 예상치 못한 정보나 기회를 제공받을 가능성이 있으므로 사람들과의 대화를 적극적으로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이러한 흐름 속에서 4월에는 반드시 전략적으로 움직여야 합니다. 단순한 운에 기대기보다는 철저한 정보 수집과 분석을 통해 자신의 가능성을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특히 금전과 관련된 부분에서는 작은 기회를 놓치지 않도록 세심한 주의가 필요합니다. 주변에서 당첨과 관련된 좋은 정보나 기회를 접하게 된다면 이를 무심코 지나치지 말고 활용하는 것이 유리합니다. 또한 당첨운이 강한 시기라도 과욕을 부리는 것은 금물이며 한 번의 성공에 만족하기보다 지속적으로 노력하는 태도가 중요합니다. 반면 이번 4월에는 당첨운이 일정하지 않고 변동성이 클 가능성이 높습니다. 즉, 한 번의 기회가 크게 작용할 수도 있지만 예상과 다르게 흐름이 바뀌어 기대만큼의 결과를 얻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 또한 당첨을 노리다가 오히려 불필요한 지출이 늘어나거나 무리한 도전을 하게 되는 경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지나친 기대감은 실망으로 이어질 수 있으며 감정적으로 행동하게 되면 당첨운이 아니라 손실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집니다. 특히 주변에서 쉽게 돈을 벌 수 있다는 말을 들었을 때 이를 무조건 믿고 따라가는 것은 위험합니다. 이러한 시기에는 절대 무리한 금전적 투자를 하면 안 됩니다. 특히 로또나 복권 같은 운에 전적으로 의존하는 행동은 피해야 합니다. 또한 일확천금을 노리고 지나치게 큰 기대를 갖는 것도 위험하며 당첨운이 높아진다고 해서 모든 것이 자동으로 해결될 것이라는 착각을 해서는 안 됩니다. 차분한 태도를 유지하면서 신중하게 행동해야 하며 지나친 기대보다는 현실적인 목표를 세우고 실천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특히 돈을 쉽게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빠지지 않도록 경계하는 것이 중요하며 작은 기회도 소중히 여기고 활용하는 것이 4월을 성공적으로 보내는 열쇠가 될 것입니다. 결국 4월의 당첨운은 노력과 신중함이 함께할 때 더욱 빛을 발할 것입니다. 무리한 기대나 감정적인 선택을 피하고 철저한 분석과 준비를 통해 자신의 기회를 극대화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좋은 기회가 찾아오더라도 이를 적절하게 활용해야만 실질적인 성과로 이어질 것입니다. 다음으로 62년 호랑이띠의 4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예상치 못한 재물의 기회가 찾아올 가능성이 있는 시기입니다. 하지만 이 기회가 반드시 좋은 방향으로 작용하는 것은 아닙니다. 4월의 사주는 흙과 금의 기운이 강하게 작용하면서 갑작스러운 재물운이 형성될 수 있지만 이와 동시에 불안정한 요소도 함께 존재합니다. 이는 뜻하지 않은 재물을 얻을 가능성이 있지만 그만큼 손실의 위험도 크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즉, 운이 좋으면 평소 생각하지 못한 금전적인 이득을 볼 수 있지만 방심하면 오히려 손해를 볼 수 있는 상황이 만들어질 수 있습니다. 이런 흐름 속에서 62년 호랑이띠에게 좋은 점은 작은 기회에도 금전적인 이익을 얻을 가능성이 크다는 것입니다. 평소보다 뜻하지 않은 경로로 돈이 들어올 수 있으며 남들이 보지 못한 기회를 잡는 능력이 발휘될 가능성이 높습니다. 예를 들어 그동안 쌓아온 경험과 인맥을 통해 새로운 금전적 기회를 얻게 될 수 있고 이전에 했던 투자나 사업이 예상보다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귀인이 나타나 경제적으로 도움을 주거나 뜻밖의 재물이 생길 가능성도 있습니다. 이러한 기운을 잘 활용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신중하게 움직여야 합니다. 4월에는 순간적인 선택이 재물운을 크게 좌우할 수 있기 때문에 모든 금전적인 결정에 있어 신중함이 필수적입니다. 특히 기존에 진행하던 사업이나 투자를 점검하고 잘못된 부분이 있다면 수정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또한 주변에서 들어오는 재물의 흐름을 잘 살펴야 하며 단순히 운에만 의존하지 말고 현실적인 전략을 세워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금전적인 감각을 더욱 예리하게 유지하고 작은 기회라도 놓치지 않도록 세심하게 살펴야 합니다. 하지만 4월에는 위험 요소도 분명히 존재합니다. 가장 큰 문제는 지나친 욕심과 방심에서 비롯될 수 있습니다. 뜻밖의 돈이 들어오면 쉽게 흐트러질 수 있으며 금전적으로 여유가 생겼다고 해서 무리하게 소비하거나 계획 없이 돈을 쓰면 오히려 큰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횡재운이 강한 시기라고 해서 무작정 운에 의존하거나 단기적인 이익만을 좇으면 오히려 재물운이 흩어질 수 있습니다. 특히 빠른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에 쉽게 넘어가는 것은 위험하며 이러한 행동은 장기적으로 큰 손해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절대 하면 안 되는 것은 무리한 투자와 근거 없는 금전적 판단입니다. 4월에는 유독 빠르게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이 많아질 수 있으며 이를 무턱대고 믿고 행동하면 큰 낭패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주변에서 금전적인 거래를 제안받았을 때 이를 깊이 검토하지 않고 쉽게 결정하는 것도 위험합니다. 감정적인 소비를 조심해야 하며 돈이 들어왔다고 해서 필요 없는 지출을 늘리는 것은 절대 피해야 합니다. 이번 달은 예상하지 못한 재물운이 들어올 가능성이 높지만 이를 어떻게 관리하느냐에 따라 최종적인 결과가 달라질 것입니다. 결국 4월의 횡재운은 신중한 선택과 현실적인 금전 관리가 필수적인 시기입니다. 지나친 기대나 무리한 행동은 오히려 손실로 이어질 수 있으며 재물이 들어왔다고 해서 방심하는 것은 위험합니다. 금전적인 기회가 찾아올 때 이를 적절히 활용해야 하며 계획적인 태도로 재물을 관리하는 것이 가장 중요한 시기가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62년 호랑이띠의 4월의 운을 높여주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강한 변화와 도전의 기운이 흐르는 시기입니다. 새로운 기회를 맞이할 수도 있지만 예상치 못한 장애물로 인해 에너지가 소모될 가능성도 높습니다. 특히 금전적으로 불안정한 흐름이 형성될 수 있으며 인간관계에서도 갈등이 발생할 수 있는 시기입니다. 이러한 운의 흐름을 긍정적으로 바꾸기 위해서는 풍수용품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품이 아니라 공간의 기운을 조화롭게 만들고 개인의 운을 상승시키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4월의 기운을 고려할 때 62년 호랑이띠에게 가장 도움이 될 수 있는 풍수용품은 황금색 원숭이 장식품, 원형 수정구슬, 붉은색 지갑입니다. 이 세 가지는 각각 재물운, 인간관계, 안정적인 기운을 끌어올리는 역할을 하므로 적절한 장소에 배치하거나 소지하면 더욱 효과적입니다. 첫 번째로 황금색 원숭이 장식품입니다. 원숭이는 민첩하고 지혜로운 동물로 빠른 판단력과 기회를 잡는 능력을 상징합니다. 4월에는 예상치 못한 기회가 찾아올 수 있지만 이를 빠르게 알아차리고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금색 원숭이 장식품을 집안 서쪽이나 사무실 책상 위에 두면 재물운과 기회를 더욱 끌어당기는 효과가 있습니다. 특히 금전적인 운이 불안정한 시기에는 황금색이 가진 강한 기운이 재물의 흐름을 안정적으로 만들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이 장식품을 가까운 곳에 두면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고 재물을 더욱 효율적으로 관리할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또한 사업을 하거나 투자 활동을 하는 사람이라면 중요한 결정이 필요한 순간에 더욱 명확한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기운을 갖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원형 수정 구슬입니다. 수정은 예로부터 정화의 기운을 가지고 있어 나쁜 기운을 제거하고 좋은 에너지를 끌어오는 역할을 합니다. 특히 원형 수정 구슬은 인간관계를 조화롭게 만들어주는 효과가 있습니다. 4월에는 인간관계에서 갈등이 생길 가능성이 높고 불필요한 오해로 인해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습니다. 이러한 상황에서 원형 수정 구슬을 거실이나 침실 혹은 사무실 책상에 두면 부정적인 기운을 막아주고 긍정적인 기운이 흐를 수 있도록 돕습니다. 또한 대인관계에서 신뢰를 얻고 좋은 인연을 유지하는 데에도 효과적입니다. 수정 구슬을 손에 쥐거나 가까이 두고 있으면 마음이 차분해지고 불필요한 감정적인 충돌을 피할 수 있는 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붉은색 지갑입니다. 붉은색은 강한 에너지를 상징하며 특히 금전적인 기운을 보호하고 재물을 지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4월에는 예상하지 못한 지출이 발생할 가능성이 높고 충동적인 소비로 인해 재물운이 약해질 수 있는 시기입니다. 붉은색 지갑을 사용하면 이러한 불안정한 금전적인 흐름을 잡아주고 불필요한 지출을 줄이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한 붉은색은 재물의 흐름을 활발하게 만들어주는 색이므로 돈이 막히지 않고 원활하게 순환하도록 도와줍니다. 지갑 속에 작은 금속 장식을 함께 넣어두면 금전적인 운을 더욱 강하게 끌어당길 수 있으며 돈이 쉽게 빠져나가지 않도록 보호하는 효과도 있습니다. 이번 4월은 62년 호랑이띠에게 기회와 도전이 공존하는 시기입니다. 좋은 운을 끌어당기고 나쁜 기운을 막기 위해 풍수용품을 적절히 활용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황금색 원숭이 장식품으로 재물운을 끌어올리고 원형 수정 구슬로 인간관계를 원만하게 만들며 붉은색 지갑으로 금전적인 안정성을 유지한다면 한층 더 긍정적인 흐름을 만들 수 있을 것입니다. 풍수용품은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올바르게 활용하면 개인의 운을 높이는 중요한 도구가 될 수 있습니다.